혹시 픽시 자전거를 보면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저 자전거는 브레이크가 없는데 어떻게 서지? 위험하지 않나? 왜 굳이 브레이크를 떼고 타지? 그냥 멋있어 보이고 싶어서 저러는 건가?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예요. 요즘 학생들이 픽시 자전거를 왜 브레이크 없이 타는지 그 이유와 배경을 솔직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한국에서 브레이크를 떼고 공도로 나오는 건 엄연한 불법이라 절대 하면 안 돼요. 하지만 실제로 밖에 나가면 픽시 자전거 10대 중 8대 정도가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학생들이 왜 브레이크를 떼고 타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첫 번째, 원래 픽시는 브레이크가 없는 자전거였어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픽시 자전거는 원래 브레이크가 없는 자전거예요. 픽시는 고정기어의 줄임말인데 19세기 말 트랙 경주용으로 개발된 자전거거든요. 트랙 경주에서는 브레이크를 사용하지 않아요. 속도를 줄이려면 페달링을 늦추거나 역페달링을 해야 하죠. 그 시절 사용된 자전거 사진을 보면 프레임과 바퀴, 체인과 페달, 정말 필수적인 것들만 있었죠. 트랙 경기장에서는 브레이크 같은 건 애초에 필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트랙 자전거가 뉴욕의 도시 메신저들에게 내려오면서 트랙 자전거들을 도로에서 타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현재 픽시 문화로 발전된 거죠. 픽시 문화에 빠진 한 고등학생이 픽시의 원래 모습을 유지하고 싶어서 브레이크를 달지 않는다고 한 경우도 봤습니다. 원조 느낌을 그대로 경험하고 싶어서요. 그들에게는 브레이크 없는 픽시가 진짜 픽시인 거죠. 마치 클래식카 애호가들이 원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처럼요. 두 번째는 친구들에게 놀림받지 않기 위해서예요. 학생들 사이에서는 브레이크가 달린 픽시를 타면 놀림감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특히 픽시를 타는 친구들 그룹에서는 더욱 그래요. 한 번은 이런 중학생을 만났는데 처음에는 브레이크를 달고 픽시를 탔는데 친구들이 그게 무슨 픽시 자전거냐며 계속해서 놀려가지고 결국 브레이크를 뗐어요. 특히 학교에서 픽시 타는 애들끼리 모이면 서로의 자전거를 비교하게 되는데 그때 브레이크가 달려있으면 확실히 무시당하는 분위기가 있다고 해요. 이런 고등학생도 있었어요. 친구들이 아직도 브레이크 달고 타냐? 이거 완전 겁쟁이네 라고 해서 정말 창피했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 다음날 브레이크를 뗀 거죠. 학생들 사이에서는 진짜 픽시와 가짜 픽시라는 서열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브레이크가 없어야 진짜 픽시고 있으면 가짜라는 인식이죠. 특히 SNS에서도 이런 압박이 있어요. Instagram 픽시 사진을 올릴 때 브레이크가 보이면 댓글로 놀림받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또 한 번은 이런 이야기도 들었는데요. 친구가 제 픽시 자전거를 보고 브레이크가 있으면 멋있지 않다고 해서 정말 상처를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 친구는 결국 브레이크를 뗐죠. 학생들에게는 또래 친구들의 인정이 정말 중요하니깐요. 세 번째는 윈드브레이커 웹툰 영향이 커요. 요즘 학생들 사이에서 정말 인기인 웹툰 윈드브레이커라는 자전거 웹툰이 있는데 이 웹툰이 학생들의 픽시 문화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주인공들이 타는 자전거들이 대부분 브레이크가 없는 픽시거든요. 특히 주인공이 정말 멋있게 브레이크 없는 픽시를 타는 모습이 학생들에겐 엄청난 인상을 준 것 같아요. 한 번은 이런 중학생을 만났어요. 윈드브레이커를 보고 픽시에 입문했는데 웹툰에서처럼 브레이크 없이 타고 싶어서 뗐어요.
주인공처럼 멋있게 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웹툰에서 나오는 브레이크 없이 화려하게 타는 장면들이 학생들에게 정말 큰 임팩트를 준 것 같아요. 이런 고등학생도 있었어요. 윈드브레이커에서 조자현이라는 캐릭터가 픽시 타는 거 보고 정말 반했다고 하던데 똑같은 느낌으로 타려면 브레이크가 없어야 한다고 생각을 한 거죠. 또한 웹툰을 통해 픽시 용어나 문화를 배우는 학생들이 많아요. skidding이나 고정기어, 트랙 바이크 같은 용어들을 웹툰에서 처음 접하게 되는 거죠. 웹툰에서 브레이크가 없는 픽시가 당연하고 멋있는 것으로 그려지니까 학생들도 자연스럽게 그런 인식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한 번은 이런 이야기도 들었어요. 윈드브레이커 덕분에 픽시를 시작했는데 웹툰에서 브레이크가 달린 픽시는 거의 안 나와요. 그래서 브레이크가 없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심지어 윈드브레이커 팬끼리 모이는 커뮤니티에서도 브레이크가 없는 픽시 사진이 더 인기가 많다고 해요. 어우, 웹툰 같다. 진짜 윈브 느낌이다. 이런 댓글들이 달리면서요. 네 번째는 스킬과 테크닉을 과시하고 싶어해요. 브레이크 없이 픽시를 타는 건 정말 고난이도 기술인데요. 그만큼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는 방법이기도 하죠. 특히 skidding이라는 기술은 픽시 라이더들에게 로망이에요. 뒷바퀴를 미끄러뜨리면서 멈추는 기술인데 정말 멋있어 보이거든요. 한 번은 학교 앞에서 픽시 타는 고등학생이 skidding으로 멈추는 걸 봤는데 주변 또래 친구들이 모두 쳐다보더라고요. 확실히 시선을 끄는 효과가 있었어요. 또한 브레이크 없이 타는 것 자체가 어려운 기술이라는 인식이 있어요. 저 사람은 브레이크 없이도 탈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이 좋구나. 이런 식으로 또래 친구들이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런 중학생도 있었는데요. 친구들이 브레이크를 달고 타면 초보라고 놀리고 진짜 픽시 라이더는 브레이크 없이 타야 한다고요. 특히 픽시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분위기가 강해요. 브레이크 없이 타는 게 일종의 입문 의례 같은 느낌이랄까요? 너도 이제 진짜 픽시 라이더라고 인정을 받게 되는 거죠. 다섯 번째는 브레이크 없이 탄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스릴이에요. 솔직하게 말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더 짜릿한 건데요. 브레이크 없이 타는 스릴을 한번 맛보면 일반 자전거가 심심하게 느껴진다고 해요. 특히 이런 젊은 층들에서는 이런 스릴을 즐기는 경향이 있어요. 스케이트보드나 파쿠르, 클라이밍처럼 모두 어느 정도 위험이 따르는 스포츠들이잖아요. 한 번은 또 이런 분을 만났는데요. 브레이크가 있으면 너무 안전해서 재미가 없어요. 약간의 위험이 있어야 긴장감이 생기고 더 집중이 돼요. 물론 무모한 위험을 추구하는 건 아니에요. 나름대로의 안전 규칙을 정하고 타는 거죠. 차가 많은 도로에선 절대 안 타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천천히 타는 식으로요. 이런 경험담도 들었어요. 브레이크 없는 픽시를 타면서 집중력이 엄청 늘었다고 해요. 항상 앞을 보고 주변을 살피고 상황을 예측해야 하니까 평소보다 훨씬 집중하게 되는 거죠. 또한 도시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된다고 해요. 어디서 멈출 수 있는지, 어느 길이 안전한지 브레이크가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보게 되는 거죠. 한 번은 이런 말도 들었는데요. 브레이크 없는 픽시는 마치 고난이도 게임 같아요. 난이도를 훨씬 높여서 플레이하는 느낌이랄까요? 여섯 번째는 자전거 메신저 문화의 영향이에요. 픽시 문화의 뿌리는 자전거 메신저인데요. 1980년대 뉴욕의 자전거 메신저들이 트랙 자전거를 도로에서 타기 시작하면서 현재 픽시 문화가 시작된 거거든요. 메신저들이 브레이크를 떼는 이유는 실용적이었어요. 브레이크 케이블이 걸리거나 고장날 위험을 없애고 유지보수를 간단하게 하려는 목적이었죠.
하루 종일 자전거를 타다 보면 브레이크 케이블이 끊어지거나 브레이크 패드가 닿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걱정 없이 타려면 브레이크를 아예 빼고 타는 거죠. 그리고 메신저들은 정말 자전거를 잘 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브레이크 없이 타는 모습을 보면서 진짜 고수는 저렇게 타는구나 라는 인식이 생긴 거죠. 이런 메신저 문화가 젊은 학생들 사이에서 힙한 문화로 받아들여지면서 브레이크 없는 픽시가 유행하게 된 거예요. 특히 영화에서 메신저들이 브레이크 없는 픽시로 도시를 누비는 모습이 정말 멋있게 그려지잖아요. 학생들이 그런 이미지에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한 번은 이런 고등학생도 만났어요. 프리미엄 러쉬 같은 영화를 보고 반해서 픽시를 시작했는데 브레이크 없이 타는 게 정말 메신저 같은 느낌이라고요. 일곱 번째는 사춘기적 반항심과 개성 표현이에요. 브레이크 없는 픽시는 어떻게 보면 학생들의 일종의 반항인데요. 안전하게 살라는 어른들의 말에 어린 학생들의 반항 정신인 거죠. 특히 요즘 학생 세대들은 규칙적이고 획일화된 것을 싫어해요. 모든 자전거가 똑같이 브레이크를 달고 다니는 걸 보면서 나는 좀 더 다르고 싶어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한 번은 이런 중학생을 만났어요. 어른들이 위험하다고 하면 할수록 더 타고 싶어져요. 왜 남들이 정한 규칙대로만 살아야 하죠? 물론 무작정 반항하는 건 아니에요. 학생들도 나름대로 자신만의 철학과 기준이 있는 거죠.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선에서 내 방식대로 타는 거예요. 또한 일종의 개성을 표현하는 수단이기도 해요. 평범한 자전거를 타면 그냥 수많은 학생들 중 하나지만 브레이크가 없는 픽시를 타면 확실히 시선을 받거든요. 이런 고등학생도 봤어요. 학교에서 사람들이 쳐다보는 게 좋고 저 학생은 뭔가 특별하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서 브레이크가 없는 픽시를 타게 됐다고 해요. 특히 예술이나 디자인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이런 개성 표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전거도 하나의 작품이나 표현 수단으로 보는 거죠. 브레이크 없는 픽시는 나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학생도 있었고요. 남들과 다른 걸 추구하는 제 성격을 보여주는 거라고 하는 학생도 있었어요. 여덟 번째는 경제적인 이유도 있어요. 사실 현실적인 이유도 있는데요. 브레이크를 빼면 돈이 절약되거든요. 브레이크 세트를 사려면 최소 5만원에서 10만원은 들어가요. 용돈으로 자전거를 사야 하는 학생들에게는 부담스러운 금액일 수 있어요. 한 번은 이런 고등학생을 만났어요. 픽시를 최대한 저렴하게 맞추려고 하는데 브레이크까지 사면 예산을 초과해서 일단은 빼고 탄다고 해요. 또한 유지 비용도 절약할 수 있어요. 브레이크 패드 교체와 케이블 교체, 조정 비용 등 이런 것들이 쌓이면 학생들에게는 꽤 부담이 되거든요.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 처음에는 브레이크를 달고 탔는데 계속 고장이 나고 수리비가 들어가서 차라리 빼고 타기로 했다고 해요. 물론 이건 일시적인 이유일 수 있어요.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브레이크를 다는 학생들도 있거든요. 하지만 어떤 학생들은 그 과정에서 브레이크 없이 타는 픽시의 매력을 느끼게 되어서 계속 그렇게 타는 경우도 있어요. 한 번은 또 이런 학생을 만났는데요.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브레이크를 뺐는데 막상 타보니까 이게 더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브레이크를 떼는 이유들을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말하면 정말 위험한 건 사실이에요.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갑자기 뛰어나오는 보행자나 미끄러운 노면, 다른 차의 급정거 같은 이런 상황에서 브레이크가 없으면 정말 위험해질 수 있어요. 한 번은 이런 사고를 목격한 적이 있는데요. 브레이크 없는 픽시를 타던 분이 갑자기 나타난 장애물을 피하지 못해서 넘어지는 걸 봤거든요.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위험을 줄 수 있어요. 예측하기 어려운 움직임 때문에 보행자나 다른 자전거 이용자들이 놀랄 수 있거든요. 이런 분도 계셨는데 처음에는 브레이크 없이 타다가 사고 날 뻔한 경험을 하고 나서 브레이크를 다시 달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건 진짜 정말 위험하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고 해요. 특히 우리나라 도로 환경에서는 더욱 위험할 수 있어요. 차도와 인도가 명확하지 않는 곳들이 많고 갑자기 나타나는 장애물들도 많거든요. 결론적으로 학생들이 브레이크 없는 픽시를 타는 이유들을 살펴보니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정말 위험하다는 것도 사실이에요. 안전은 어떤 이유보다도 중요하니깐요. 만약 정말 브레이크 없는 픽시를 타고 싶다면 트랙 경기장이나 경륜 경기장 같은 곳에서만 타길 바래요. 그렇게 제한된 곳에서만 안전하게 탈 수 있거든요. 결국 개인의 선택이지만 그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걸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픽시에 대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학생 시절에 브레이크 없는 픽시를 타보신 분들이나 반대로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들어보고 싶어요. 지금까지 자전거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